안녕하세요. 펭귄펭귄 채널의 펭귄펭귄입니다. 해외뉴스, 외신뉴스 전해드리는 펭귄펭귄이고요. 네, 제가 영상 뉴스를 찾은 건 아니고 그 여기 커뮤니티라 그래서 짧게 이제 그렇게 그 메모식으로 올라오는 그런 뉴스를 찾았는데요. 약간 어, 우리나라에 대한 얘기가 있어서, 네, 방송국은 Al Jazeera 방송이고요. 네, Al Jazeera English고 이게 무슨 뜻이냐면 Al은 어, 그 관사예요. 그 영어에서 a나 the 같은, 이건 아랍어인데 제가 아랍어까지는 모르겠고요. 근데 어쨌거나 우리말에는 엄- 이렇게 잘 쓰- 바- 우리나라 우리말 한국어에는 그렇게 발달되지 않는 그 관사가 영어에는 꼭 the나 a로 이렇게 있잖아요. 그것처럼 여기도 알이라는 어떤 그게 정관사인지 뭐 어떤 그런 관사예요. 어 그리고 자지라 저 뜻은 섬, 반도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저 Al Jazeera 방송의 English 채널이고요. 영어판이고 저기 아랍어랑 영어랑 두 가지만 있는데 어 저기 그 반도가 어디냐면 아라비아 반도, 그 중동 중동의 그 아라비아 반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어 카타르에 카타르라는 나라에 그 있고 그 도하가 수도거든요. 네, 카타르 항공 들어보셨죠? 네, 카타르는 중동에 있는 그 나라 중에 하나인데 거기에 있어요, 저 방송국이. 어, 아무튼 그렇고 어, 중동을 대표하는 방송국이긴 해요. 그리고 음, 또 뭐 있지? 뭘 또 얘기하면 좋을까? 구일이 테러가 일어나고 나서 제일 빠르게 전달을 뭐 이렇게 다 이렇게 내보냈거든요. 옛날에 그 보도를 하고 그랬었고 또 뭐가 있었지? 그때 좀 많이 유명해졌어요. 그래서 저 마크가 저 방송국 저 심볼 저 마크가 그때 좀 어 저게 무슨 모양이야? 막 이러면서 봤는데 저게 무슨 왕족에서 나온 뭐라고 했는데 잘 기억이 안 나네요. 그리고 또 뭐가 있었지? 어 그리고 뭐 아 맞아. 아프가니스탄이 전쟁할 때 유일하게 보도를 할 수 있는 있었던 방송국이기도 하고. 네, 어쨌거나 네, 내용 볼게요. <laughs> 네, 내용 본다는 게 또 막 얘기가 막 네, 내용을 보면 South Korea's South Korea's new coronavirus cases fall to single digit. 네, 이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그 코로나 바이러스 새로운 새로운 그 확진자 그 수가 이제 떨어졌다는 거죠. Single digit이라 그러면 한 자릿수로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랬나 봐요. 전 잘 몰랐는데. 어, 그 다음에 South Korea has Asia's largest number of infections outside China earlier this year 라고 해서 대한민국은 어, 그 대한민국은 그 아시아에서 가장 큰 사- 숫자였다는 거죠. 그, 그 감염되고 전염됐던 그, 그 확진자 수가 제일 많았다는 거죠. Outside, 저 outside China라 그러면 중국 외에 그게 이제 중국 외에 제일 많았던 확진자 수를 가지고 있던 나라인데 이제 한 자릿수로 떨어졌다는 거죠. 지금 이거는 또 엄청난 뉴스잖아요. 그죠? 그래서 네, earlier this year 하면 이제 이번 해 초반에 이런 뜻이고, 제가 전에 그 댓글을 보면 재밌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보다가 제가 또 깜짝 놀란 일이 또 하나 있어가지고, 참고로 여기는 음, 영어 채널이라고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사람들이에요. 뭐 자기가 모국어가 있고 영어가 뭐 제이, 제이 언어, 제이 외국어 뭐 이렇게 쓴다고 해도, 그렇다 하더라도 언어가 그 써놓은 걸 보면 미국 채널에서 달리는 그런 댓글이랑은 좀 달라요. 그래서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영어를 모국어가 아닌 사람들끼리는 영어를 쓰는 모국어, 어, 영어가 모국어인 사람과 대화를 하는 것보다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사람이랑 대화를 하는 게 오히려 뜻이 잘 통한다는 거 아세요? 처음에 영어를 배울 때 그런 게 있어요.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사람이랑 그 수준이 나랑 비슷한데 막 긴가민가 긴가민가 막 그럴 정도의 서로 얘기를 해보면은 오히려 원어민하고 얘기할 때보다 더 마음도 편하고, 그래서 그런지 내 영어 배울 때 영어 말하고 막 이럴 때 진짜 그게 좀 크게 도움이 되고 그런 게 있긴 해요. 네, 첫 번째 댓글을 볼게요. It must be nice to live in a first world country. 오, 이거 보고 제가 갑자기 심장이 뭐 두근두근 뛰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 아주 좋을 것이다. 아, 그러니까 엄청 좋을 것임에 틀림없어. 어, 사는 거. 그러니까 어디야? 그 first world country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야? 이게 뭔 말이야? 그러고 나서 뒤에 읽어보니까 my country is having protest with no mask and personal distance and blocking 이엠에스 workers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는 어, 저는 이, 그래서 이것이 또 제가 또 찾아봤거든요. 여기 봤더니 이 지도 잠깐 여기서 음, 파란 색깔이 파란 색깔이 제일 세계 국가들, 빨간 색깔이 제이 세계 국가들, 그 다음에 연두 색깔이 제삼 세계 국가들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약간 제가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여기 어 잠깐만 어디지? 잠깐만요. 여기 여기 보이는 요거 연두색 두 개가 스웨덴하고 핀란드잖아요. 북유럽에서 스웨덴하고 핀란드. 그 다음에 또 어디야? 잠깐 또 약간 아 여기 또 유럽에서 여기 옆 영, 영국 옆에 있는 저 아일랜드잖아요. 저 세 나라는 왜 거기 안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어떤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보면은 네, 대한민국은 여기 있죠. 대한민국은 파란색. 그러니까 이게 그 우리가 만들 때 지도를, 우리가 세계 지도를 만들 때 우리는 항상 태평양을 중간에 두는데 이건 대서양이 중간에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저쪽 오른쪽 끝에 있잖아요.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만든 지도가 아니죠. 네. 미국에, 미국에서 만들 지도가 아닐까 하는 추측을 한번 해봐요. 네. 어쨌거나. 그래서 그러면서 뭐 자기네 나라는, 예, 이게 첫 번째 댓글 일인데 댓글 일인데 보면 자기네 나라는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지? protest 하고 막 그래도 뭔가 그런 일이 있어도 전혀 뭐 마스크 쓰고 그런 것도 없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얘기인데 약간 놀랐어요. 어, 우리나라를 그렇게 본단 말이야? 음.
그리고 두 번째 댓글도 보면 요 댓글 바로 밑에 써져 있는 것도 이렇게 보면은 어 여기 브라질 사람인데 브라질에서도 안, believe도 이상하게 써죠. 아, 아, Brazilians do not believe인데 여기 철자 틀렸죠. 그 다음에 mainstream 어, 미디어라 그러면 이 주요 그, 그 매체를 믿지 않는다는 거죠. 브라질 사람들은 자기 나라에서. 근데 뒤에는 보세요. I am sure history will tell who was right. 했죠. 그러니까는 역사는 말해줄 거다. 이 말을 정말 전 세계적으로 다 쓰는 것 같아요. 역사는 진짜가 뭐가 뭐 진짜가 뭐였는지 진실이 뭐였는지 나중에 다 밝혀질 거야. 막 지나고 나면은 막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who was right, 누가 옳았는지 막 이렇게 있고 여기 보면 아무튼 그 대한민국 칭찬이 막 있어가지고 대한민국을 여기는 사실 한국 사람 거의 없어요. 제가 이게 댓글을 여태까지 보는 제가 뭐 한 이제는 거의 한 서른 개 가까운 채널을 보는데 외, 외신 채널들을 보는데 한국 사람들이 한글로 한글 이름에 어 그러니까 한국인이라고 밝히기도 하고 또 이렇게 보면 알잖아요. Last name이 이제 한국인 성인 경우도 많고 이 아이디들을 보면은. 근데 이 채널만큼은 정말 한국인이 거의 제가 없다고 정말 많이 못 본 한국 사람이 없는 어떤 그런 채널 중에 하나거든요. 어, 그 여기도 보면 Good job South Korea in controlling spread of coronavirus. 네, 잘하고 있다. 어, 그러니까 잘 지금 컨트롤하고 있다는 걸 딱 잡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면 Asian tigers doing miles better than Europe's so-called developed countries. 음, 이 말에도 보면 또 develop가 또 뭔지에 대해서 또 시시 사람들이 또 얘기를 하기도 하고, 음, 또 중국이 거짓말한다 이런 말도 있고, 네, 이웃이 뭐 중국이고, 뭐 이웃이 중국이고 북한이고 뭐 어쩌고 저쩌고 우리가 늘 하는 말, 우리는 이웃이 너무 별로야. 뭐 옆으로 가면은 뭐 일본에 중국에 북한에 막 그런 말 하기도 하잖아요. 막 어, 또 뭐가 있었지? 아, 여기 또 있다. South Korea has done extremely well. 어, 엄청 잘하고 있다. 엄청 잘했다. 어, 대한민국. 어, 그리고 걔네는 뭐 no issue, 뭐 어떤 그런 이슈거리도 없었고, 그냥 personal, 아, 아, individual freedom. 그러니까 개인의 자유 뭐 그런 것도 없었고, 아무튼 뭐 여러모로 지금 우리나라를 그러니까 우리나라 뉴스를 보면 뭐 외신이 이랬다, 뭐 이래서 저랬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실제로 정말 제가 느끼는 게 이렇게 다른 외신 채널들을 보면은 정말 그런 게 보여요. 정말 우리나라를 막 되게 칭찬을 하고 되게 부러워하고 한국에 어 한국에 대한 너무 좋은 이미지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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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잘 알고 있는 사람도 있네요. They have been preparing for this since MERS. 메르스도 MERS라고 하더라고요. 영어로 말할 때는. MERS came out years ago. 네. 뭐 어쨌거나 음, 아무튼 제가 보다가 또 아무튼 이 아까 그 뭐야 이 어, 뭐, 뭐였지 이거 첫 번째 어 It must be nice to live in a, in a first world country. 그리고 자기 나라 어떻다고 얘기하는데 어, 좀 이 좀 뭐라 그래야 될까? 저도 외국에 오래 있다가 어, 좀 장기간 밖에 있다가 돌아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한 오랫동안 외국에 있다가 한국에 돌아오면은 몇 달 있다가 이렇게 돌아오면은 어, 정말 사소한 것들에 감사함을 느낄 때가 있어요. 그것 중에 하나가 어, 그것 중에 하나가 사실은 그 이번에 그 이 코로나이기도 해요, 사실은. 제가 사실 미국에 있다가 한국으로 들어온 게 어, 이월 초에 돌아왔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도 뭐 거기서 미국에서는 제가 들어올 때 엄청 미국이, 미국 친구들이 걱정을 했어요. 어, 조심해라. 공항에서도 어쩌고 너네 나라 난리 나는데 어쩌면 좋아. 막 되게 불쌍하게 저를 봤거든요. 근데 지금은 완전 바뀌었죠. 제가 이제 그들을 그렇게 좀 보는 시기고 걱정을 하게 되고. 근데 정말 사소한 것들에서 제가 몰랐던 것들에서 정말 한국에 이번에 돌아와가지고 너무 감사하다고 여기 있는 거가 너무 작은 것들이 잘 해결이 되고 그냥 어떤 소소한 그런 감사함을 정말 느꼈는데 그러면서 이 메르스가 메르스를 뭐야 이거 코로나가 딱 터지면서 저 나름대로 막 어, 어, 정말 정말 다행이다 내가 여기 있어서 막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다른 나라에서 정말 그렇게 보는 눈이 정말로 있다고 느껴져요. 이게 무슨 뭐 뭐가 아니라 정말 그렇다고 저는 느껴져요, 개인적으로. 어쨌거나 되게 기분 좋은 어떤 이거 어 이거를 진짜 확인을 잘했어요. 이거를 사실은 영상이 아니다 영상이 아니잖아요. 영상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한 줄 이렇게 나와 있는 건데 이렇게 그냥 있는 건데 이거 보고 그냥 오 이게 뭔 말이야 오 감동 감동 막 이러면서 영상 만들어야지 하고 만드는 건데 어쨌거나 나눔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영상 한번 만들어 봤어요. 네. 펭귄 펭귄이었고요. 해외 뉴스 외신 뉴스 전해드리는 펭귄 펭귄이었어요. 그럼 안녕할게요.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 Have a good one. 안녕. Bye.